백오십오 페이지 구십팔 번입니다. 영, 일, 이, 삼, 사, 오에 총 여섯 장의 카드가 있는 겁니다.
네.
카드가 있다는 건 무슨 뜻이었어? 한 숫자를 여러 번 쓰면 안 된다는 얘기.
네.
한 번만 딱 써야 된다는 얘기. 자, 세 장을 뽑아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짝수의 개수라고 돼 있지만 우리는 짝수 말고 그냥 자연수 먼저 좀 만들어 보자. 자리를 세 칸을 만들어. 얘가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
일의 자리.
여기까지 됐죠? 자, 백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몇 가지입니까?
네 가지. 아, 다섯 가지.
다섯 가지예요.
다섯 가지.
네.
여기 올 수 있는 거 몇 가지일까?
다섯 가지.
다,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이거, 이거 혹시 다들 알겠어? 자, 여기에 다섯 가지라고 하고 나면은 아무 숫자나 적어도 된다고 했지. 오 썼다고 치자, 여기.
네.
그럼 몇 개 남았어? 사, 삼, 이, 일, 영.
이, 일,
다섯 가지가 또 남았네.
네.
그래서 또 오가 되는 거야. 그래서 내 맘대로 자꾸 공식화해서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라고. 실제 숫자를 보고 해야 돼.
네.
알겠지? 자, 만약에 이렇게 있었어. 영이 없었어. 그럼 진짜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이렇게 줄어드는 거 맞지?
네.
맞잖아. 근데 여기는 어떤 함정이 있다?
아,
백의 자리에는 영을 못 쓴단 말이야.
아,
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중에 다섯 가지를 하고 났더니 십의 자리는 또 영을 써도 되거든.
네.
그래서 원래는 네 가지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영이 추가돼서 다섯 가지가 또 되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러고 나면 여기다 영 썼다고 칠까?
네,
네.
일의 자리에는 그러면은 오 쓰면 안 되고 영 쓰면 안 되는 거네.
네 가지.
몇 가지? 네 가지 이렇게 해서 총 백 가지가 되는 겁니다.
아, 음, 네, 네.
백 가지를 만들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죠? 어, 이게 그냥 자연수를 만든 겁니다. 그냥 자연수. 그런데 우리는 뭘 만들고 싶어? 짝수를 만들고 싶다고. 짝수를 만들려면은 짝수 또 아까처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 지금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짝수도 마찬가지 여기 끝자리만 짝수면 됩니다.
음.
영이 오거나 이가 오거나 사가 오면 되는 겁니다.
영도 짝수였어.
영이 오거나 어?
네?
뭐라고?
아, 영도 짝수예요.
영도 짝수지.
아,
홀수 다음이 짝수잖아. 그러면 홀수 전은 짝수겠네? 일 전에 뭐야?
영.
어, 그러니까 영도 짝수죠.
아, 오케이.
자, 그래서 뭐, 뭐, 영이 되거나 뭐, 뭐, 이가 되거나 뭐, 뭐, 사가 되거나 이거를 찾아서 전부 다 곱하면 되겠죠?
네.
더하면 됩니다. 뭐뭐 하거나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뭐뭐 하거나가 되면 더하는 거라니까.
아, 아, 더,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
그래서 이것만큼 구하고 이것만큼 구하고 이것만큼 구해서 여기다 이제 가지수를 쓰자. 가지수. 여기다가 가지수를 쓰자. 여기, 여기 동그라미 했어. 뭐뭐뭐 가지 하자. 여기도 뭐뭐뭐 가지 한 다음에 이거 세 개 뭐 한다고? 더 한다고. 왜? 이거, 이거나 이거, 이거나 이거, 이거나 일 거니까.
음.
됐지? 그 다음 여기 여기 여기는 뭐 해야 돼? 여기 여기는 곱해야 돼.
네.
따라왔어?
네.
여기 여기 여기는 곱하고 여기 여기 여기는 더해야 되는 거야. 왜? 백의 자리 만들고 십의 자리 만들고 일의 자리 만드는 거니까.
네.
백의 자리 만들거나 십의 자리 만들거나 일의 자리 만들거나 아니잖아. 이렇게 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
네.
그래서 백의 자리 만들고 십의 자리 만들고 일의 자리 만드는 거죠.
음.
이때는 곱하는 겁니다. 근데 끝자리가 영이 되거나 또는 이가 되거나 또는 사가 되는 거니까 이때는 세로로는 더하는 겁니다.
사가 되거나.
따라왔죠? 그럼 첫 번째 거 백의 자리에다가 넣을 수 있는 거 몇 가지일까 얘들아?
백 개짜리 넣을 수 있는 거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백의 자리에 넣을 수 있는 거 몇 가지?
다섯 가지요.
음, 다섯 가지 맞습니까?
네.
왜? 영 빼고 했으니까.
네.
영을 이미 썼잖아.
아, 네네네.
네.
영을 이미 사용했잖아.
네.
네.
그래서 다섯 가지. 백의 자리 말이야. 십의 자리 몇 가지?
음.
십의 자리는
십의 자리는 네 가지요.
십의 자리 네 가지죠. 십의 자리 네 가지.
네, 네.
네.
따라왔어?
네.
네.
어. 다음 여기다가 이를 썼어. 그럼 이를 쓴 거야. 이를 사용한 거야.
네.
네.
백의 자리에 들어올 수 있는 거 몇 가지? 제발 천천히 해.
네 가지.
다섯 가지.
네 가지죠. 네 가지.
에? 맞네요.
어, 네 가지입니다.
아, 오케이.
아, 여기에 함정이 있는 거구나 이게. 그지?
네.
보여?
음,
그래서 여기가 네 가지인 겁니다.
네.
네.
따라왔어?
네.
그 다음 몇 가지?
네
저기 네 가지요.
또 네 가지입니다.
가지일 것 같아요.
또 네 가지.
영 들어가지요.
네.
왜 그러냐면 이를 끝에 썼잖아.
네.
제일 앞에는 뭘 못 써? 영을 못 쓰죠. 그래서 뭐 뭐 뭐 뭐 쓸 수 있어? 일, 삼,
사, 오.
일, 삼, 사, 오 중에 쓸 수 있습니까? 여기 말이야.
네.
네.
일, 삼, 사, 오 중에 쓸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오를 썼다고 치자. 만약에 오를 썼다고 치자.
네. 네.
이는 여기다 끝에 적었고 오는 제일 앞에 적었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아, 또 네 가지가 맞구나.
네.
음, 네.
따라왔죠?
네.
네.
어. 사는 어떻게 써? 똑같겠지 이거랑.
네.
아, 끝자리가 영일 때만 오 곱하기 사고 이를 쓰면은 영이 아직 살아있어서 여기 영을 못 쓴단 말이야. 그래서 가지수가 달라지는 거야.
음.
네.
여기도 사 곱하기 사가 되는 거겠죠?
음,
되겠어? 그럼 여기 몇 가지? 이십.
이십, 열여섯, 열여섯.
여기 십육. 여기 십육. 얘네 셋은 뭐 한다고?
더해요.
더 한다고.
더하기.
이렇게는 곱하고 곱하고 곱한 다음 이렇게는 더한다고.
네.